안녕하세요. 허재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조금 반가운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 자, 마사의 시순말이죠. 자, 닉스고, 자, 자마의 유잉 데뷔전에서 십이 마신차 압승을 거두면서 대형마의 가능성을 보여줬는데, 자, 지난주 사라토가 경마장에서 열린 자, Saratoga Special Stakes 자, 그레이드 투 경주에 출전을 해서 우승을 하면서 이전 전승을 기록 중입니다. 자, 올해 목표는 당연히 후반기 치러지는 브리더스컵 주베나일이 될 것 같고요. 자, 브리더스컵 주베나일에서 이제 이착을 했던 아빠, 자, 닉스고보다 자, 초반 페이스는 자, 아들인 유잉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경주 영상 보시면 자, 일 번 게이트 여기 노란, 노란색 복색이 유잉인데 발주는 조금 늦었습니다. 자, 하지만 뭐 순발력이 워낙 좋아서 비교적 무난하게 선행을 나갔고요. 이후에도 뭐 선두를 한 번도 뺏기지 않고 wire to wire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자, 이게 육과 이분의 일 화롱 천삼백 미터 경주고요. 자, 주파 기록은 일 분 십팔 초 공삼입니다. 자, Saratoga Special Stakes 이게 그레이드 투 경주고요. 총 상금은 이제 이십만 불이고 우승한 유잉은 십일만 불 상금을 획득했습니다. 자, 생각보다 미국 대상경주 상금 크지 않죠. 자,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일억 오천 종, 오천이 조금 넘을 것 같은데, 자, 유잉의 몸값을 뽑으려면 아직도 멀었습니다. 자, 유잉 이제 보시면 한 살 때, 이천이십사 년 한 살 때 이제 삼만 칠천 불에 유찰이 됐던 말인데, 자, 불과 일 년 만에 무슨 일이, 무슨 일이 있었던지, 자, 몸값이 이제 폭등을 합니다. 자, 불과 일 년 만에 오십팔만 오천 불, 뭐 우리나라 돈으로 팔억이 넘는 이제 고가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 오십팔만 오천 불이면 자, 미국에서도 상당히 자, 고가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솔직히 뭐 이 돈이면 이제 못 사는 혈통이 없어요. 건러너, 인투 미스치프, 뭐 컬린, 저스티파이 다 살 수도 있는 금액인데, 자, 닉스고자마를 오십팔만 불에 샀다는 얘기는 자, 유잉이 말이 뭐 엄청, 엄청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상금 자체가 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고가의 말을 사는 이유는 자, 은퇴 이후에 시순말로 활용해서 대박을 노리는 거죠. 자, 우리나라와는 조금 다른 시스템입니다. 자, 우리나라는 이제 교배료 수입보다 경주 상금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은 구조이기 때문에 이제 잘 뛰는 능력만은 오랫동안 뭐 경주 한 번이라도 더 뛰어서 상금 버는 게 맞고요. 자, 미국은 뭐 일정 수준의 커리어만 찍으면 뭐 세 살 때라도 바로 뭐 시순말로 전향을 해버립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 상금을 가장 많이 번 말이 이제 위너스맨, 자, 이 말이 한 지금 사십팔억 정도 벌, 벌었고, 자, 글로벌히트가 이제 지금 사십육억 정도인데, 이제 아직 현역인 글로벌히트가 이제 위너스맨 기록을 곧 깨겠, 곧 깨겠죠.
자, 육전 전승의 미국 상관마 이제 저스티파이도 이제 경주 상금은 삼백팔십만 달러. 자, 경주 상금으로는 이제 위너스맨이나 뭐 글로벌히트와 뭐 비슷, 비슷한 뭐 오십억 수준이에요. 자, 하지만 은퇴 이후 시수말로서 가치는 완전히 다르죠. 자, 저스티파이 뭐 지금 뭐 이십오만 불 이제 교배료를 받고 있는데, 자, 저스티파이와 교배를 한번 하려면 우리나라 돈으로 삼억 오천을 줘야 돼요. 자, 그럼 일 년에 몇 번을 교배하느냐? 자, 이게 이제 작년 교배 횟수인데요. 작년에 이제 저스티파이가 이백육십삼 번을 했습니다. 자, 경주 한 번 안 뛰고 일 년에 뭐 오백억은 우습게 본다는 얘기죠. 자, 요런 거 보시면, 자, 외국에서 멀쩡하게 잘 뛰고 있는 능력마들을 자, 삼 세 뭐 어린 나이에 자, 은퇴시키는 이유를 뭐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 경제 논리예요. 돈이 되기 때문이죠. 자, 올해 leading sire 순위 보시면 뭐 인투 미스치프, 건러너, 뭐 캔디라이더, 컬린, 뭐 컨스티, 컨스티튜션 뭐 이렇게 나오는데, 자, 아무리 쭉 내려도 이제 닉스고 순위를 찾으려면 없어요. 자, 자마수가 마, 많지가 않아서 자, 요런 말들하고는 이제 경쟁 자체가 안 되고요. 그래서 자, 동기들끼리 따로 묶어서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퍼스트 클럽을 보시면 돼요. 자, 퍼스트 클럽을 보시면 자, 닉스고가 당당하게 지금 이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지난번 영상에서 이제 육 위에 올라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난주 유잉의 우승으로 단숨에 이 위까지 올라섰습니다. 자, 일 등인 야펀과 이제 삼십만 불 정도 차이가 나는데, 자, 유잉이 뭐 브리더스컵 주베나일 하나 먹으면 바로 역전 가능한 수치입니다. 자, 현역 시절 최고의 경주력을 보여줬던 닉스고가 좀 선대 혈통이 조금 뭐 별로라는 이유로 이제 저평가받는 분위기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뭐 이대부 뭐 어썸어게인은 물론 유명한 말이지만 이제 닉스고의 부마 이제 페인터라는 말이 이제 만불 안팎의 교배료를 받는 뭐 평범한 시순말이에요. 자, 똑같은 이제 노던 댄서계라고 해도 이제 데퓨티 미니스터계는 조금 이제 주류에서는 밀리죠. 자, 미국에서는 이제 스톤캣이 주류고 세계적인 흐름으로도 이제 새들러스 웰스나 뭐 댄지그, 자, 요런 말들이 이제 노던 댄서계의 주류 혈통입니다. 자, 그런 이유로 이제 닉스고가 자, 삼만 불의 높은 교배료를 받다가 자, 올해는 교배료가 이제 만 이천오백 불로 이제 많이 떨어져 있는데, 자, 이런 뒷배경을 무시하고 자신의 순수한 유전력으로 이런 이미지를 극복해 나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첫 해자마인 유잉이 대형마의 자질을 보이면서 자, 우리의 자, 닉스고에게도 자, 반등의 기회가 생겼는데요. 자, 유잉이 잘 성장해줘서 뭐 내년, 내년에 이제 세 살 때 켄터키 더비 하나 먹음, 먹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럼 당연히 닉스고의 주가도 올라가겠죠. 자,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더운 날씨에 건강 잘 챙기시고요. 자, 고품격 경마방송 허재영 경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